지난 십일일 화요일 열 시 오십 분경 둘루스 한인타운 제이사우나 앞에서 한인 여성의 시신이 재규어 차 트렁크에서 발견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윤수영 기자가 전합니다.
저는 지금 둘루스 한인타운 내 제이사우나 앞 트렁크 시신이 발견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난 십일일 밤 귀넷 카운티 둘루스 한인타운에서 한 여성의 시신이 재규어 승용차 트렁크에서 발견됐습니다. 이 사건은 한인 이십 대 청년 다섯 명과 십 대 청소년 한 명에 의한 범행으로 확인됐으며 용의자들은 수요일 밤 체포되어 보석금 없이 귀넷 교도소에 수감됐습니다. 귀넷 경찰은 현재 이 사건을 살인사건으로 조사 중이며 피해자는 로렌스빌 소재인 공포의 집으로 옮겨져 구타당하고 굶어 죽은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용의자들을 중범죄 살인, 허위 감금, 증거 조작, 타인의 사망 은폐 혐의로 각각 기소했습니다. 형사들은 용의자 에릭 현이 트렁크에 피해자의 시신이 실려있던 은색 재규어 승용차의 운전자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에릭은 지난 십이일 새벽 제이사우나 앞 주차장에 차량을 주차한 후 가족에게 차량 내부에서 개인 물품을 가져다 주길 부탁했습니다. 에릭을 위해 물건을 찾으러 제이사우나 주차장에 도착했을 때 트렁크에서 사망한 시신으로 보이는 것을 발견한 가족은 십이일 저녁 나인원원에 신고했습니다. 이곳이 바로 시신이 발견된 재규어 차량이 있었던 곳입니다. 이곳 트렁크에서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이후 수사를 통해 에릭과 관련된 장소인 로렌스빌의 공포의 집에서 수색 영장을 집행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바로 공포의 집이라고 불리는 이곳에서 굶주림과 잦은 구타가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제가 초인종을 눌러봤는데요. 어, 아무런 반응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파킹장에는 두 대의 차량이 파킹되어 있습니다. 형사들은 범죄 현장 수사관들과 함께 이 장소에서 발견된 증거를 처리했으며 이 집의 지하실이 범죄가 발생한 장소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피해자가 종교단체에 가입하기 위해 올해 여름쯤 한국에서 미국으로 이주한 것으로 추정합니다. 용의자들은 스스로를 그리스도의 군병으로 소개했습니다. 피해자는 이곳에서 몇 주 동안 구타와 영양실조에 시달렸다고 보입니다. 형사들에게 발견되었을 때 피해자의 시신 무게는 약 칠십 파운드였습니다. 검시관들은 영양실조가 사망의 원인일 수 있다고 보고 있지만 정확한 사인은 아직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귀넷 경찰은 사건에 대한 추가 세부 정보를 공개할 예정이며 주 애틀랜타 총영사관 조영 경찰 영사는 귀넷 경찰청에서 진행하는 수사 과정에서 필요한 부분을 긴밀히 협조하고 있다면서 확보한 피해자 가족의 연락을 취하고 있지만 아직 연락이 닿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귀넷 경찰청하고요. 저희가 이제 협조해가지고 이제 진행하는 수사 과정에서 좀 저희 쪽에 필요한 부분을 요청을 하고 있고요. 관계자 인적 사항이라든지 아니면 피해 가족 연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협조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저희 쪽에서 확보한 연락처로 그 피해자 가족한테 연락을 하고 있는데요. 아직은 연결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속 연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총영사관에서 한인 안전에 많은 신경을 쓰고 있다면서 사건, 사고 등 긴급한 상황이 발생하면 사칠공 팔팔공 일구팔육으로 연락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귀넷 카운티 보안관 사무소와 귀넷 카운티 지방검사 사무소가 이 조사를 지원하고 있으며 귀넷 경찰은 사건에 대한 추가 세부 정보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현장에서 윤수영 기자였습니다.